하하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들고 나온 상품은 롯데제과와 호치가 공동 개발한 타블렛. 타블렛 피씨가 아닙니다. 캔디죠. 먹는 것입니다. 옛날에 휘바 아저씨가 춤추면서 팔았던 그 껌이 이젠 업그레이드 캔디가 되어 왔습니다. 일명 자일리톨 프로. 이 작은 캔디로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런지. 첫 번째로 충치 예방.
정말?
두 번째로는 그렇죠, 충치 예방이죠.
좋아요. <laughs>
이 캔디로는 충치 예방만을 할 수 있는 그런 캔디라 합니다. 어, 저기 어린아이가 있네요. 야, 꼬마야, 아저씨가 사탕 줄게, 이리 온.
저 어린애 아닌데요.
다 큰 왜 어린애가 왜 저러고 있는 거지?
매일 사탕을 먹어도 이빨이 썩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얼굴이 썩는 느낌은 뭘까요? <laughs>
자일리톨 캔디를 먹고 이빨이 튼튼해졌지만 주짓수 하다가 옥수수가 털렸어요. 인생은 한방인 것 같아요.
일단 맛있어서 애들 입에 먹이기가 쉽더라고요. 말 안 듣는 새끼들한텐 딱인 것 같아요.
놓치지 마십시오. 자, 이 놀라운 제품의 공식 가격, 급식용 사십 알에 사천 원, 휴대용 열여섯 정에 이천이백 원에 드립니다. 오늘까지만 이 가격이냐고요? 그렇습니다. 계속 이 가격이고 내일도 이 가격일 것입니다. 자일리톨 프로.
충치 and 예방 자일리톨 프로.